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7절입니다. 볼륨을 조금만 줄여주시겠어요? 이게 왕왕 하는 것 같아서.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7절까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아멘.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의 집으로 들어가서 그 집에 계신 열병에 걸린 장모님을 치유하십니다. 이것이 오늘날 생각하면 이해되지 못할 것은 사실 없죠. 그냥 장모님을 치유하셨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여자가 일반적으로 남자에게 시집을 가던 문화였습니다. 그러니까 가문의 대를 잇는 흐름은 남성 위주로 흘렀던 것이죠. 여자의 입장에서는 출가하면 그 집안 사람인 출가 외인이었습니다. 고엘제도라는 것을 우리가 보시면 남성 쪽의 아이를 어떻게 해서든지 낳아야 그 남성의 집안을 유지할 수 있고 그 집안의 기업을 이어갈 수 있는 제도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슬로브핫의 딸이 있어서 므낫세 지파 같은 경우에는 예외겠지만 그 이외의 모든 다른 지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남성 위주로 그 지파의 모든 기업이 흘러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다시 보시면 지금 예수님께서 누구의 집으로 가셨다라고 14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베드로의 집이라고 들어있습니다. 그럼 그 집에 사는 베드로는 누구와 함께 있고 누구를 봉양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원래로면요, 베드로의 부모님이십니다. 그죠? 근데 그 집에 베드로의 부모님이 아니라 지금 누가 계세요? 장모님이 계시는 거예요. 응? 여러분, 베드로의 고향은 벳새다입니다. 벳새다. 근데 지금 베드로의 집으로 가셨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동네는요, 가버나움이에요.
혼인을 해서 베드로와 베드로의 아내가 만났으면 베드로의 아내가 베드로의 집인 벳새다로 가야 되는데 지금 벳새다에 사는 베드로가 가버나움을 향해서 온 것이죠. 즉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베드로가 데릴사위였다는 겁니다. 아마도 베드로의 집안은 참 가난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잠깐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의 산업의 어떤 산업이 이제 발두돔했던 시기에 이런 집들도 사실 많았죠. 베드로는 참 집안이 진짜 어려웠어요. 어려워서 데릴사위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과 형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베드로의 아내는 베드로뿐만이 아니라 이제 옵션이 한 명 더 따라왔어요. 누구죠? 동생인 안드레예요. 안드레까지 와가지고 그 집에 같이 기거하는 겁니다. 참 이렇게 놓고 볼 때 베드로 아내의 장인 장모님은 참 좋은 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베드로와 안드레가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는데, 아, 이제 고기 잡는 거 그만둬야겠어요. 하더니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소식이야? 이래가지고 집안을 일으켜 세워야지. 저 이제 예수님이라는 사람 따라가겠습니다. 야, 장인과 장모는 미칠 노릇인 거죠. 응? 내가 진짜 은혜를 이렇게 베풀었는데 원수를 갚는 모습이라고 보였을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사람 도와줬더니 이제 보따리 내놔라 라는 식이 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그로 인해 장모님은 화병이 생겼을 수도 있어요. 베드로도 밉고 예수님도 미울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 내용은요, 제가 오늘 성경 본문을 여러 번 읽다가 생각해낸 소설이에요. 그냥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렇다고 해서 직접적으로 그 화병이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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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수님이 화병을 치료해 주셨다, 이 이야기는 아닙니다. 성경에서 베드로의 장모는요, 그냥 만성적 질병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심한 고열을 앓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굉장히 무서웠던 콜레라 이런 것이 생겼을 수도 있는 거죠. 그 가족들이 이제 베드로에게 자기 어떤 장모님의 편찮은 소식을 알리게 되었고, 예수님께 부탁을 하고 예수님은 장모를 찾아가고 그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렇게 낫게 된 그 여인은 그 즉시 예수님을 수종하더라 라는 것이 오늘 장모님이 치유되신 사건인데요. 여기서 핵심은 병이 나가자 예수님을 수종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너무 당연한 거죠. 병이 나서야지 다른 사람을 누군가를 섬길 수 있잖아요. 이 당연하고 뻔한 이야기를 성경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게, 병이 떠나야 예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시 한번 마태는 유대인들에게 전하는 복음으로 너희들이 안고 있는 그 병이 교만, 너희들이 안고 있는 그 정결, 이런 모든 병이 너희들이 떠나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이러다 피를 토할 것 같네요. <laughs> 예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성대에 좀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아요. 이제 계속 찢어지는 것 같은 아픔이 있어서 찬양할 때도 좀 힘들긴 한데 가끔씩 제가 이러더라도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해해 주세요. <laughs> 네. 그 이후에 장모님이 치료한 이후에 이제 밤이 됐습니다. 날이 저물자 귀신 들린 사람, 병든 사람, 이런 사람들을 다 데리고 예수님 집이 아니라 베드로의 집으로 찾아오게 돼요. 밤이 왔다라는 것은 낮에 다니기 어려운 질환자들을 몰래 데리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을 가지고 밖에 돌아다니면 부정적인 병이거나 혹은 귀신 들린 사람은 그 자체로 부정적인 것이기 때문에 낮에 가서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때에 함께 어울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몰래 찾아왔던 것이죠. 예수님은 굉장히 피곤하고 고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상황과 형편을 다 고려해 주시고 그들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병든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마태가 언급하는 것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시기 위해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예수님이 기적으로 다른 사람을 치유하신 이유예요. 우리가 혹은 교회에서 여러 가지 기적에 관련된 내용을 듣기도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성령님이 기적을 보이는 이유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시기 위한 것이고 교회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후에 이야기를 할게요. 이 말씀은 예수님이 누군가를 치유하십니다. 치유하시는데 예수님의 능력이 나가서 그들을 치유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부정적인 것을 지금 예수님께서 흡수하신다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거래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을 치유하려고 만졌어요. 혹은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냥 말씀하시면 예수님이 생명을 주시고 끝! 예수님은 다시 생명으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의 죽음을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거래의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라는 겁니다. 이게 교회의 사역이라는 거예요.
오늘 제목이 그거죠. 이해 타산이 맞지 않는 거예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하나님께서 내가 정결하니 너희도 정결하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라는 것은 너희들이 어떤 거룩을 만들어내라 라는 것이 아니라 내 거룩을 너희에게 전가해 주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거룩이 우리에게로 와서 부정한 사람들이 정결한 존재가 되고 그 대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부정을 가져가서 부정한 자로 십자가의 부정한 방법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교회가 이 땅에서 이어받은 사명이 이겁니다. 생명을 우리가 이 세상에 줘요. 우리밖에 못 줘요. 교회만 생명을 주는데 생명을 주면 우리가 생명을 나누었을 때 일시적으로 그들의 부정을 우리가 떠안기 때문에 생명을 줘서 기쁜 것 같은데 힘들어요. 힘든데 다시 내 안에서 생명이 솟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걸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어요. 오늘 한번 찾아볼게요. 요한복음 7장입니다. 요한복음 7장 38절에서 39절인데요. 요한복음 7장 38절 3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그 안에서 생명이 나오게 될 것이다. 이 생명은 누가 내 안에서 내보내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내보내시게 될 거다라는 걸 이야기하십니다. 예수의 생명을 주고 그들의 상처를 받게 되는데 다시 내 안에서 성령께서 그 생명을 채워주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역은 사실 힘들어요. 그래서 직분은 이 사역을 담당하는 사람들은 너무 중요하고 이 사역을 담당하는 직분자들, 그 직분은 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교회는 생명을 주는 사람들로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아무런 대가 없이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묵묵히 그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교회가 이 세상에 생명을 준다고 해서요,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요.
도리어 그들의 부정을 가져오기에 힘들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세상이 너희를 부정할 때에 그건 너희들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안에 있는 나를 부정하는 거야. 너희들은 생명을 줄 텐데 이게 분명히 너무나 좋아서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데 세상은 너희들에게 상처를 줄 거야. 그걸 이상한 걸로 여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우리의 사역이 그거구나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기쁜 마음으로 이들을 다 치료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그들이 생명을 얻은 것 자체가 너무 기쁘죠. 그러나 그 모든 질고를 본인이 다 지신 거예요. 그거 하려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 그의 신부된 교회를 남기신 것이고, 이제는 신부와 성령님이 함께 연합하여 마지막 날에 사역을 하고 있는 중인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열병에 걸렸음에도 예수께 나아가지 않고요. 나병에 걸렸음에도 예수께 나아가지 않으며 스스로 정결한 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예수님께 나아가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생명은 오직 예수에게만 있다라는 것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나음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이제는 정결한 자로 이 세상에 살아가야 하고요. 그가 하셨던 생명의 사역을 우리 또한 이어가며 살아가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게 나에게 주신 십자가예요. 근데 이 과정이 여러분 이해 타산이 맞지가 않아요. 내가 수고를 하면 그의 대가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내가 하나님 사역하겠다는데 하나님은 그러면 내가 이 세상에서 좀 떵떵거릴 수 있게 도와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반드시 보상적인 어떤 것이 있어야 내가 일을 해도 뭐 할 맛이 날 거 아닙니까? 이게 이 세상의 수치요, 이 세상의 제도고 이 세상의 법칙이에요. 이게 이해 타산이에요. 그런데 이 복음이라는 건 이해 타산이 맞지 않아요. 생명을 주는데 내가 그들로부터 힐난과 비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결하게 살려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나의 흠결을 찾으려고 애쓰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볼 때 세상 사람들은 마치 예수 믿으면 나중에 복받고 유명해지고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나 예수님 열심히 믿어도 복도 못 받는 것 같고 왜 내 처지는 여전히 이런 것 같고 이러니까 교회에 있는 목회자를 가리켜 사기를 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기꾼들의 특징이 무엇이죠? 보장되지 않는 미래를 약속해요. 여러분, 이거 하면 대박 납니다. 그러면 네가 하세요. 안 해요. 전화 가끔 안 받으십니까?
예전에도 제가 어떻게 알았는지 제 번호 오더니 놀라운 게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됐는데요. CMA라는 곳에 증권회사에다가 돈을 이렇게 잠깐 예치하는데 좀 설문조사할 테니까 좀 작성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딱 주더라고요. 거기다 그냥 쓰는데 확인도 안 해요. 한 달에 얼마씩 법니까? 그래서 그냥 월 1,000 딱 한 다음에 드렸어요. 하고 주고 돌아서 나오는데 조금 있다가 문자가 왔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상계동에 오피스텔이 생겼는데 저 1,000 대문이에요. 사모님, <laughs> 상계동 오피스텔 좋은 게 있는데 이거 지금 투자하시면 매달 30%의 수익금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답장했죠. 그게 좋으면 선생님이 하시라고. 왜 그렇게 좋은 정보를 저한테 알려주셨냐? 선생님이 하세요. 답장이 없어요. 조금만 참으면 나중에 엄청난 보상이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교회를 말하는 걸 보면요, 조금만 더 열심히 헌금하고 조금만 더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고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복을 그냥 하늘문을 열어서 쏟아낼 거라 그래요. 근데 왜 저는 열심히 했는데 안 되죠? 조금만 더 해. 조금. 조금 부족해. 조금만 더 해. 조금 더 해. 조금만, 조금만 더 해. 언제까지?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지 않아요. 성경에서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복을 주겠다? 명예를 주겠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그런 이야기를 했던 건 광야에서 예수님을 시험했던 것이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했던 멘트예요. 나한테 절해. 온 세상 천지를 다 줄게. 성경 몇 구절에 나오는 그 복에 관한 내용을 오해해서 자기 멋대로 해석하는 사람들의 논리가 듣기 좋으니 그것이 진리라고 믿고 따르고 싶은 겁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합니다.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면 눈에 보이는 보상은커녕 더 힘든 삶을 살 거야. 이 세상에서 번영과 영광은 받지 못할 것이고 십자가를 지고 조금은 어려운 길을 걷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거길 누가 가겠습니까? 그런데 성령께서 간섭하시는 어떤 이들은 그 말에 아멘하며 쫓아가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길이 다 마치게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진짜 영광, 그 진짜 보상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게 될 것이고, 그냥 이 땅에서 한 번도 아파트에 못 살아봤으니까 천국 가면 아파트 살게 해주시겠지? 그런 이야기인 것이 아니라 그 걸음 속에서 힘을 내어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그 은혜, 그것을 주심으로 우리가 하늘의 영광을 조금씩 조금씩 이 땅에서 맛보면서 그 나라를 향해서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하나님의 은혜를 쭉 이어가셨지만 중간중간에 계속 보여주셨습니다. 만나를 주셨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주셨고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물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간섭하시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셨듯이 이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사는 우리들에게 또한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파편들을 계속적으로 주시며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게끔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그 뜻을 믿는 자들, 그것이 내 삶의 녹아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는 사람들, 이해 타산이 맞지 않는 것 같다. 그러나 내게 주어진 이 세상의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주변에서 볼 때 진짜 볼품도 없고 아무것도 주어진 것이 없는데 이들이 고백하는 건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세상에서. 이지선 자매 그 자동차 사고로 화재로 인해서 자신의 얼굴이 3도 화상으로 다 무너져 내려가지고 수십 번의 성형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나는 지금의 나와 그때 아름다웠던 나와 바꾸지 않겠다. 왜요? 나는 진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그 이유를 하나님이 은혜로 알려주셨으니까, 나는 내가 왜 살아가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았으니까 절대 그때로, 가장 아름답고 가장 똑똑했던 그때로 지금과 바꿔서 살지 않겠다라고 고백합니다. 송명희 시인, 의사가 실수해가지고 잘못해가지고 산소가 과잉으로 들어가서 결국은 이 뇌가 망가져가지고 이게 평생 평생 일그러지는 그런 어려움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고백했던 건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냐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그 걸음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인생이 실패자의 인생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나에게 주신 그 은혜를 온전히 알고 다른 사람이 충분히 누리지 못하는 걸 나를 누리게 하신다는 걸 그들은 아는 겁니다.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를 이게 보시면요, 뭐 다큐멘터리도 그렇기도 하고 돈과 명예에 대한 회의감을 가진 사람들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에이, 돈 벌어다 <coughs> 에어컨 문제가 아니라요. 성대가 좀 찢어진 것 같은 그런 아픔이 있어서 뭐 돈 이런 거 볼 때마다 그런 이야기들 하잖아요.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아, 내가 이거 보려고 그렇게 아둥바둥 거렸나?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넋두리를 막 하죠. 근데 여러분, 그건 그냥 넋두리입니다. 넋두리. 이 사람들요, 조금 지나잖아요? 그러면 넋두리를 잊어버리고 다시 돈을 벌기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해. 그렇게 갔다 오면 그냥 또 넋두리 하는 거예요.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 피면서 무슨 얘기하는지 아세요? 아, 끊어야지. <laughs> 이게 넋두리예요, 넋두리. 술 마시는 사람들이 술 마시면서 무슨 얘기예요? 야, 내가 내일 또 이거 마시면 네 아들이다. 다 이 얘기예요. 그래 다음날 그 자리에 가면 그 자리에서 마시고 있어요. 부어라 마셔라. 방법을 몰라요. 넋두리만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생명을 얻은 자들이 하는 거는 그런 넋두리가 아니에요. 이 세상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가? 라고 넋두리가 아니에요. 넋두리 잠깐 했다가 다시 또 열심히 벌어야지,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은 없는 것 같으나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음을 인정하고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게 돼요. 완전히 달라요. 우리는 넋두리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생명 얻은 사람들입니다. 목이 상당히, 상당히 아프네요. 빨리 끝내라는 뜻인가? 제가 항상 고민되는 게, 이게 사탄이 나를 지금 <laughs> 이러는 건가? 하나님이 빨리 끝내라고 하시는 건가? 아직 자신의 병이 이 세대는 얼마나 중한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영적 나병 환자들은, 나병 환자의 특징이 뭐죠? 내 어디가 잘리고 내 어디가 아픈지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불쌍한 문둥병 환자들을 부정한 사람으로 이야기하셨냐면 그들이 진짜 부정해서가 아니에요. 내가 썩어가는데, 내 영적인 것이 썩어가는데 썩는 걸 모르는 것이 진짜 부정한 것이다 라는 걸 말씀하시려는 거예요. 근데 이 세대는 자신의 병이 얼마나 지금 중한지를 모르고 있어요. 이때 우리를 치유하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깨닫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넋두리 하면서 인생 사지 마시고요. 모든 순간순간 속에 감사를 잊지 않고 평안을 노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야, 너 그거 이해타산이 맞지 않잖아. 왜 계속 그런데 신앙생활해? 라고 할 때 이런 이야기 듣잖아요, 여러분. 잘 가고 계신 거예요. 잘 가고 계신 거예요. 계산적이고 논리적이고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세상에 넋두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닌 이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에서 자유함을 보여주는 저와 여러분, 우리 평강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 예배 가운데에 시간을 들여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모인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하늘의 복을 허락하시고 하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전부 다 넋두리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분투하며 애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생명의 사역들을 맡기셨으니 그 사역들 온전히 잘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실 때마다 고난을 얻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생명의 사역으로 고난을 얻을 때에 그것으로 좌절하며 괴로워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기뻐하고 감사하며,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사역을 맡기셨구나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하고 그 사실로 기뻐하는 우리들의 심령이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며, 맡기신 그 걸음걸음을 우리가 잘 걸어가고 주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 평강교회 가운데 놀라운 주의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